이거 말했나? 이거 말한 거가. 아,
<laughs> 머리 왜 다시 짧아졌어요?
머리, 아, 여름이라고 더워서 못 기르겠다. 이제 다시 평생에 내 역사상 이제 인생에 머리 길 날은 없을 것 같다 이제 진짜.
근데 여기 오늘 왜 오라 했어요?
여기 일단 오늘은 마트에서 장을 볼 겁니다. 그래서 이제 또 제가 어떤 걸 먹고 운동하고 이런 걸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제가 마트에서 직접 장을 보면서 또 요리까지 해먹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부산에 있는 마트에 왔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장보기 컨텐츠를 하면 보통 코스트코나 이마트 트레이더스를 가잖아요.
아, 그런 게 어딨노?
<laughs> 근데 메가마트 저희 부산에밖에 없는데.
부산의 대표 마트, 메가마트라고 죽이는 마트가 또 하나 있습니다. 거의 뭐 미국으로 치면 월마트라 보시면 됩니다.
<laughs> 가보시죠, 그러면.
가자. 핫소스 사야 돼.
핫소스요?
핫소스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이거? 여기 있어야 정상인데? 어허. 아니, 핫소스가 있어야 될 곳 없다. 처음부터 지금 난간에 부딪혔습니다. 핫소스가 없네? 아, 여기 있네. 아씨. 이거, 타바스코. 아, 파스타 먹을 때. 저녁에 파스타를 자주 먹거든요. 그래서 파스타 먹을 때 필요합니다.
할라피뇨
네, 할라피뇨 어디 있어요?
칸인가 칸인가?
여기요?
건너편에 있어요?
여기, 아, 여기 있는가 보다. 참치.
없어요.
없어요?
내가 어디서 사 먹었지?
잘 생각해보세요, 한번. <laughs> 할라피뇨 아이가, 이거? 있네, 할라피뇨. 할라피뇨. 아, 갑자기 황도 먹고 싶다. 얼음 띄어가지고. 먹을래, 나중에.
황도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나요?
최악이지. 이거 설탕으로 절인 거야, 이거 그냥. 양파 사러 가자, 일단. 아, 정신 못 차리겠다. 아, 마트 오면 단점도 있고 장점도 있고.
장점은 뭔가요?
장점은 싱싱하게 이제 내가 바로 살 수 있는 거, 신선한 거를. 단점은 잘못된 걸 살 수도 있다. 지금처럼 배고픈 시간에 딱 오면은 자꾸 정신을 못 차린다. 어? 내 이거 뭐 진짜 먹는 거야, 내가. 시켜 먹는데 여기 있네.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하고 양파 2개 하고 양배추 하고 아스파라거스 필수지 필수. 이 닭가슴살 아이가 수비드.
진짜 뭐예요?
이 연근이란데 연근. 꼭 마트에 오면 눌러보는 사람들 알지? <laughs> 이렇게 눌러본다 한 번씩. 촉감놀이. 이제 야채는 다 산 것 같은데?
야채는 다 사셨어요?
일단 양배추, 양파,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 그 다음에 고추. 일단 이렇게 샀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시즌 때는 초록 야채를 많이 먹거든요. 뭐 브로콜리, 아스파라거스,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일단 초록 야채가 한번 쳐보세요. 기억이 안 난다 갑자기. 이거 말고, 아, 그거 좋은 게 있는데 없네.
어떤 거요?
무당 들은 거. 아, 무가당 있다. 여기 있네. 그래, 이런 거. 무가당 하고. 아직 시즌 아니다 이가. 이 두 개가 4개짜리가 나중에 먹자 이거. 옛날에 수업하는 PT 회원 중에 진짜 운동을 1도 모르시는 분이었는데 이제 불포화 지방산 섭취를 위해서 견과류를 먹으라 했어. 나중에 좀 살이 안 빠졌어. 왜 안 빠지지 하다가 뭐 먹고 있어요? 물어봤거든. 그러니까 <laughs> 커피 땅콩 먹고 있더라. 진짜 실제로. <laughs> 이게 말이 되나 이게.
낙지예요?
굴비 있으면 살라 했더니 굴비가 없네. 조기가 굴비인가?
댓글로 알려줄 거예요.
조기가 굴비인가? 근데 이거 뭐 먹으란 건데? 머리 먹는 거가. 이거 뭐 먹는 건데? <laughs> 와, 진짜 개 먹고 싶다. 아, 저기 고기 코너네. 네가 제일 좋아하는 코너네.
아닌데요.
육식주의자. 공룡이다, 공룡이. 오늘 집에서 한우 먹을래? 어? 안심, 안심. 하고 닭가슴살 사야 되는데. 아, 여기 있네. 아, 안심이지. 일단 요거. 옛날 과자 여기는 싸네. 많이 싸네. 원래 7만원 정도 해야 되는데 싸네. 발이 안 간다. 발이 안 간다. 발이 안 가. 와, 누텔라 먹고 정신 못 차리고 싶다. 잘못되고 싶다 오늘.
뭐예요, 근데?
아니다, 아니다. 아무것도 아니다.
뭔데요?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는 하나 사면 하나 더 드리는데.
그래요.
예, 예, 가지고 오셔야 돼요.
너 뭔데? 다 가지고 올까요?
예, 계산하시고 가져오세요. 아니면 또 기다리셔야 되거든요.
아,
일단 두 개 찍어 놓을게요.
네. 결제 좀 하고 있어. 띠가 또 올게.
끝났어요?
배고프다. 빨리 가자.
네.
이거 말했나? 이거 말한 거야. 아.
형, 그럼 보통 한 달에 식비가 대충 얼마 정도 돼요?
식비. 시즌 때는 많이 나오고. 한 2, 300은 나오지 않을까? 못해도. 이게 Parisian blue salt.
네.
그래. 이렇게 대충 볼까? 다 익은 것 같아.
네. <laughs> 뭐예요?
스테이크 소스.
근데 보이나? 와, 진짜 몇 시간 만에 밥 먹는지 모르겠다 지금.
아, 얼른 드시죠. 잘 먹겠습니다.
마이무리 차린 거 없지만 맛있어. 다르다. 맛있지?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생닭가슴살을 조리해서 드시더라고요. 그런 이유가 있어요?
집에서는 밖에 나갈 때는 그렇게 못 먹을 때도 많은데 집에서는 웬만하면 조리해서 먹으려 하지. 그리고 내가 직접 요리해서 먹으면 맛있어. 바로바로 먹으면. 그리고 신선하고 가공닭보다 생닭 딱 직접 만들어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안전하고.
그러니까 형 진짜 막 엄청 신중하게 고르긴 하더라고요.
신선 골라야지. 내가 먹는데.
<laughs>
근데 이게 보디빌딩을 하시는 분들은 먹는 게 진짜 중요하기 때문에 시즌 되면은 먹을 수 있는 것도 제한적이고 깨끗한 음식으로 내가 조리해서 먹는 게 사실 제일 좋지. 맛있게 먹으려면.
조금 귀찮긴 해도.
몸 좋아지려면은 도시락을 싸다니는 게 첫 번째입니다. 외출할 때. 그 정도 크기 마늘 먹으면 사람 된디. 진짜 사람 되겠는데. <laughs>
형 이제 곧 시즌 들어가나요?
7월달 10일부터.
7월 10일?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네. 그 전까지 열심히 조금 바짝 먹으면서 올려놓고
네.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이제 한다는 마음으로 머리도 잘랐고. 이제 두 번 다시 내 인생에 긴 머리는 없다. 한번 길러봤으니까 이제.
근데 형 목표한 만큼 안 길렀죠?
내 목표한 머리 원래 아쿠아맨이었다. 아쿠아맨. 아쿠아맨 머리였다 이거. 오늘 마트 장 보면서 이제 어떤 음식들을 사고 어떤 식으로 요리하고, 요리는 그냥 사실 구웠습니다. 그냥 뭘 별거 없고 이렇게 하는 모습을 한번 찍어봤는데, 사실 아직 제 기준에는 이런 가공 닭들 중에 크게 막 믿을 만한 제품 아직 아예 없는 것 같아서 제가 이런 생닭을 조리해서 먹는 경향도 있고, 물론 소스 발린 닭이 요즘 너무 많잖아요 사실. 근데 드셔보셔서 아시겠지만은 하루 이틀 먹으면 그런 거 질리거든. 직접 만들어 먹으면서 하면 훨씬 더 이게 뭔가 운동에 대한 욕구도 높아져요. 내가 몸 만드는 대한 욕구도. 맨날 시켜 먹고 그냥 대충대충 먹으면은 운동에 대한 이런 욕구도 약간 몸 만들어야 대한 이런 열정 있잖아. 그게 좀 식거든 사실. 그래서 이런 거 하나부터가 조금 시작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단추를 저거 이렇게 잘 연습해 놓으시면은 이제 앞으로 계속 해나가시는 데 있어서 크게 어려움 없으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지금 날씨가 많이 더워졌는데 이제 더위 좀 조심하시고 물 많이 드시면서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좋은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